안녕하세요. 동행하는교회 성도 여러분. 어느덧 바쁜 일상 가운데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잠시 분주한 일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주님의 변함없는 크신 사랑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오늘 말씀은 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어, 오늘 제가 그 집에를 못 가고 다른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잠깐 이렇게 본가에, 본가에 와서, 어, 말씀을 여러분들과 좀 짧게 나누려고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예수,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때에 대해서 어느 때인가를 물어봐요. 근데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어, 언제다, 언제다, 언제다 이게 아니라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이 말씀은 음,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들이 묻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인가라는 이 장소가 음, 더 중요하다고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음, 우리도 참 때를 많이 찾습니다. 우리 각자의 여러 가지 때, 또 하나님의 은혜의 때, 여러 가지 때에 대해서 많이 기다리고 기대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음, 하나님의 때, 어떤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음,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 어디인가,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하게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음, 보면요. 결국 예수님의 대답, 하나님의 때를 묻는 바리새인들에게 하, 예수님께서 어, 이야기하시는 것은 하나, 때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이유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때예요. 임한 때. 이미 임했기 때문에 어, 때가 중요하지 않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아, 하나님 나라의 장소, 어디가 하나님의 나라이냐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어, 이렇게 이야기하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천국을 참 많이 소-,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어, 천국 너무 가고 싶죠. 천국을 가고 싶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물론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저 같은 경우는 이 세상의 삶이 참 많은 고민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탈출하고자 하는 어, 욕구가 더 커요. 그래서 천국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 천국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가 이 세상의 어려움을 탈피하기 위한 어떤 피난의 장소로서의 천국의 의미를 성경에서는 이야기하지 않아요. 천국의 의미는, 천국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어, 메시아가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거하신 곳. 그래서 그 하나님과 우리와 어, 걱정 근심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어, 그 고통이 없는, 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방해가 없는 그런 장소로서의 의미가 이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는 그들, 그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예수님이 사람들과 제자들과 또 바리새인, 그 질문을 하는 바리새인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그 자리, 또, 어, 그들의 마음이 음, 이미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참 사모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이 천국의 참된 의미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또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나 사이에 방해가 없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미, 어, 이미 임하였다고도 이야기를 하고 아직 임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도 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 그 사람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단지 뭡니까? 어, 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못했거든요. 구원자로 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찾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었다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메시아로 우리가 고백하지 못하는 한 하나님의 나라를 찾을 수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인으로 어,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 가운데 내 안에, 내 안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이미 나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가 따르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단지 어떤 어, 성인의 한 명이 아니라, 존경할 만한 어떤 인물의 한 명이 아니라, 맹목적인 어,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정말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이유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참으로 고백하며 내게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과연 내가 나의 구주, 나의 주인, 어, 내 모든, 나의 모든 것으로 그 예수님을 믿고 내 안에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어, 그냥 한 부분, 어, 내지는 존경할 만한, 또 내지는 음, 어떤 전부가 아닌 나의 삶의 한 일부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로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 이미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며 어, 이미 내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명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전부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인이심을, 주님이심을 믿으며 이미 내 안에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어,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